여기는 이제 미얀마 일반 서민들이 사는 뭐 골목길인데요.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렇게 그 골목 안에 짓고 있는 콘도들이 요즘 꽤 많아요. 네. 이렇게 그 층이 낮은 콘도 아파트들은 뭐 사실 자재가 지금 뭐 수입이 아니기 때문에 공사하는데 별로 큰 문제가 없어서 네. 요즘 많이 짓고 있습니다. 네. 여기 또 하나 짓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네. 대략 한 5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게 또 뭐 분양이 잘 돼요. 뭐 당연히 이제 외국인은 살 수가 없는데, 여기도 새로 짓고 있네요. 요것도 이제 새로 막 짓고 있는 건물이고. 근데 확실히 뭐 2000년 전보다는 미얀마가 마켓 시장이 뭐 이제 경제 규모가 많이 커져서, 그래서 이제 자산 가치도 많이 올라가고 해서 이제 미얀마 서민들도 뭐 땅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이제 좀 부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여기도 좀 많이 짓네요. 이것도 많이 짓습니다. 근데 저렇게 아파트들을 짓는 데는 주로 본인이 이제 여유가 있으면은 땅 주인이 짓고, 여유가 없으면 이제 건설사랑 같이 지어가지고 나누는 거죠. 여기도 짓고 있죠. 네. 네. 근데 이런 건 사실 경제 가치가 건설사가 하기엔 별로 가치가 없으니까 뭐 대부분 이제 땅 주인이 돈을 좀 투자해서 이제 옛날 오래된 집은 이제 새로 깨끗하게 짓는 거죠. 네. 높게 안 짓는 것들은 보통 그냥 집주인이 짓는 거고, 조금 5층짜리로 짓는 콘도들은 자금이 없으면 이제 건설회사랑 같이 지어서 반반 나눠 갖고. 근데 분양이 잘 돼요. 요즘은 서민들도 뭐 콘도들을 많이, 저렴한 콘도들은 구입을 해가지고, 여기도 지금 여기도 이제 좀 낮은 건물을 이제 헐어가지고 새로 공사를 하려고 하나 봅니다. 네. 근데 이제 요 정도 사이즈면 사실은 좀 건설회사가 하기는 좀 사이즈가 작지요. 요것도 지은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고, English Language Center라고 되어 있고, 네.
여기는 좀 집 모양이 특이한데요. <laughs> 그 미얀마가 땅이 대부분 이제 보통 이제 20, 60피트 아니면 40, 60피트 아니면 80, 60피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다닥다닥 다 잘라가지고 오래된 데고. 네. 그래서 이제 20, 60피트는 건물을 그냥 보통 라인 하나만 이렇게 쭉 올리고, 40, 60피트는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양쪽으로 좌우로 해서 가운데 이제 복도 놔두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엘리베이터 두거나 이렇게 해서 짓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엘리베이터 두면은 제너레이터도 둬야 되고 경비원도 한 명 두고 하니까 이제 좀 관리비도 발생을 하고, 네, 비용이 좀 더 들어가고, 엘리베이터 없으면 좀 낮은 층으로 그냥 좀 저렴하게 짓고, 근데 어떤 집은 뭐 7층 짓는데도 엘리베이터 없이 하는 콘도도 아파트도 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안에 이렇게 마을에 들어와서 보셔도 안에 이렇게 미얀마 현지 아파트는 요즘 많이 짓고 있습니다. 네. 바나나. 뭐 양식을 하나 본데? 뭐야? 물고기 양식. 요런 안에도 카페가 있네요. <laughs> 카페가 있어요. 6시부터 8시까지 여네. 이게 상당히 안쪽인데. 공장. 이 다니다 보면 이제 마을 안쪽에 이렇게 뭐 과자 공장, 봉지 공장, 플라스틱 공장, 소규모로 이제 봉제 공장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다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와중에. 아, 이거는 풋살 경기장. 여기 그린 풋살이라고 써 있죠. 이게 저 안에 이제 실내 축구장입니다. 네, 보일지 모르겠는데. 네. 축구장이에요. 안에 실내 축구장. 방금 전에 풋살 경기장 저기 직원 있어가지고 물어봤는데, 밖에서는 좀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저 안인데.
아내가 왜 그냥 이게 작은 축구장 있잖아요. 네, 한 200평? 150평? 아, 방금 물어보니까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하고 밤에는 이제 여기 조명 켜주고 1시간에 13,000짜시라고 합니다. 아, 이제 저런 풋살 경기장이 코로나 전에 이게 마을마다 많이 생겼어요. 곳곳에. 이제 마을 안쪽에 이게 빈터가 있잖아요. 못 쓰는 땅, 안 쓰는 땅. 이제 그런 땅들에다가 이제 이렇게 간단히 천막 위에 하고, 천막은 아니죠. 그 위에 지붕 덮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바닥에 잔디 깔고 해가지고 많이 생겼습니다, 미얀마에. 요즘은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없어지고, 요즘은 좀 풋살한 거 많이 못 봐요, 길거리에서. 네. 이 미얀마가 원래 전통 옛날에 70년대 그 축구 강국이었잖아요. 네, 풋살을 엄청 좋아하고 저녁에 특히 이제 주말 저녁에는 이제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를 TV 큰 데가 이제 도로 안쪽에 그 카페, 미얀마 커피숍에 이제 다 앉아가지고 맥주 마시거나 커피 마시면서 많이 봅니다. 저 초창기 때는 미얀마 왔었을 때는 집에 TV는 없었어가지고 TV 있어봐야 뭐 채널이 볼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녁에 가끔 나가서 그 커피, 미얀마 이제 현지 커피숍에 앉아가지고 가끔 볼 때가 있었습니다. 맨유 시절. <laughs> 네.